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삼부토건과 디와이디인데요. 러시아 쿠데타 건이 도움이 초반에 이제 됐었던 그런 모습이죠. 네, 그랬다가 이제 올랐다가 살짝 둔화된 모습인데요. 그리고 이제 디와이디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삼부토건의 인수 자금을 CB 발행 이 건으로 자금은 마련이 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이제 가져봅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올리겠고요. 러시아 쿠데타 건 이거 다시 한번 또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7월 달에 더블 정도는 먹어야 되겠죠. 네, 이 더블이 가능할 수 있는 급등주를 제가 하나 긴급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부분과 관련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크라이나 건과 관련이 된 삼부토건과 디와이디 같은 경우는 역시 우크라이나 전쟁 건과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근데 지난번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주말에 쿠데타 일어났었죠. 자, 이것을 이제 진압을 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확실한 건 아니죠. 확실한 건 아니고 진압이 됐는지 나중에 또 불씨가 돼서 이제 되는지는 몰라도 여기 보시면은 이제 푸틴이 이제 고르바초프 전철을 밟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곧 이 이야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의 종전 가능성을 언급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관련주들이 오늘 시세를 좀 냈었던 그런 부분이고요. 자, 그 건이 지금 현재 삼부토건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이제 물량이 나오면서 좀 음봉을 현재 맞아 있는 상태예요. 상태인데 사실 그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과연 삼부토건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이 건을 이제 디와이디에서 자금을 어떻게 모집을 해서 그래서 이제 삼부토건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는 것이냐, 이 부분이 제가 볼 때 좀 미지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예. 근데 제가 이제 보니까 디와이디 이게 현재 이제 차트입니다. 디와이디 같은 경우가 최근에 CB 뭐 전환사채 요걸 좀 발행한 그런 패턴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를테면 지난 2월 15일에 100억 규모 뭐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이 건하고 4회차 전환사채 발행 결정한 게 좀 있었어요. 요건 22억 정도, 그죠? 있었고 재매각하는 거니까. 그리고 그 전에도 보면은 한 40억 정도가 좀 있었고요. 그죠? 예. 이런 건에 지금 현재 그 전환사채를 발행을 해서 재매각을 또 한 그런 측면들도 있고, 그래서 여하튼 여기서 자금이 좀 마련이 되지 않았나, 네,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글쎄요, 뭐 정확하게는 우리가 파악은 안 된다 하더라도 예전에 그 CB를 발행을 한 거 또는 재매각을 한 거, 네, 이걸 가지고 삼부토건의 증자에 좀 참여하는 그런 건의 모멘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그 자금을 디와이디에서 어느 정도 마련을 해 놓은 거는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 삼부토건의 증자에 납입일에 정확히 이제 납부를 하는지, 네, 그 부분은 우리가 6월 30날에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아직 좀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네, 여하튼 디와이디가 삼부토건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자금을 어느 정도는 마련을 아마 해 놓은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진짜로 자금이 납부가 되는지, 네, 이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도 철저하게 좀 챙겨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디와이디의 삼부토건의 증자 참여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 네, 이것이 좀 주가를 약간 누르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전개가 되는 게 아니냐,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미 말씀을 좀 전에 드렸듯이 디와이디가 어느 정도 자금을 좀 마련한 것으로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우리가 염려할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checking은 좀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게 좀 볼 필요가 있겠고, 자, 지금 이제 수급을 보면은 뭐 외인기관 매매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외인이 최근에 샀다가 다시 여기서 좀 샀었죠. 그랬다가 다시 이제 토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외인기관의 매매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우리가 변수로 볼 필요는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공매나 신용은 없는 종목이니까 그 부분에서 강점은 있다고 봐야 되겠고요. 어쨌거나 지금 그 삼부토건은 우크라이나 건과 관련해서 이제 MOU가 계속 터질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가는 것이고, 실제로 그게 잘 터졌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앞으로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전에 말씀을 좀 드렸듯이 한번 움직이면 뭐 10배 정도, 10버거 정도는 쉽게 가는 종목인데, 지금 이건 이제 주봉입니다. 주봉상에서 이런 정도 음봉이 한번 떨어졌다고 해서 이것을 우리가 아직 불완전하게 생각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만 이제 고비 지점은 6월 30날이 되지 않겠나, 네, 그런 판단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영상을 드리고 이제 다음 영상을 또 드릴 때까지 이 공백 기간 동안에 중요한 호재 악재가 이제 나올 수도 있고, 그럼에 따라서 이제 매매 사인이 나올 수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과 저가 연결될 수 있는 소통 공간, 즉 이제 무료 카톡방에 지금 입장을 해달라는 말씀 좀 드렸죠. 네, 그래서 영상에서 취급하지 못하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호재 악재에 대한 기민한 그 대응 또 이제 그 알림, 네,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해드릴 수 있는 바로 소통도구가 카톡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카톡방 입장 주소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저하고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을 이렇게 마련을 해 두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6월 30날 납입이 되는 거 이외에 다른 지금 재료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6월 30날을 중요하게 보고 있지만 그 중간, 그 전에 6월 30일 이전에 주가를 크게 흔들 수 있는 또 변수가 항상 갑작스럽게 나올 수 있다는 거, 네, 그 부분을 감안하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꼭 카톡방에 들어오실 것을 주문을 드리고, 그렇지 않으면은 좀 문자 같은 경우도 문자를 받아서 사인을 받거나 똑같은 설명을 듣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종목명 그런 분들은 이제 삼부토건 또는 디와이디 이렇게 종목명을 매니 상단 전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카톡하고 이제 받는 정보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 수단은 문자로 받는 수단이다. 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은 삼부토건이나 디와이디 이렇게 종목명을 기재를 해주시고 카톡방에 참여해서 보다 더 그 자세하게 그리고 개개인마다의 고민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건, 그리고 리딩, 네, 이런 것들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납입일까지 납입이 되겠죠. 뭐 별 문제는 없을 듯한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이 제3자 배정 유상증자는요, 납입일에 납입이 안 되고 이게 또 연기가 되는 건이 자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자세히 보고 그 다음 판단을 해 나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죠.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7월 달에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자, 추천주를 제시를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시고요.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7월 달에 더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요, 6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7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6월 달이면 7월 달 종목, 그리고 7월 달이면 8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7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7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AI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PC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AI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AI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AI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이 AI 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3만 원 내지 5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7월까지 보는 거니까 3만 원, 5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30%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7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30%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ROE도 20 내지 30% 정도. 그러니까 뭐 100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20원, 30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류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60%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7월 말 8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예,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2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1분기, 작년 그 2분기 영업이익이 더블, 150, 50% 그죠? 50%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50%면 50%만 오르는 게 아니죠. 100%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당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7월까지 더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7월 달에 7월까지 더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 네, 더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케어를 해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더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